저는 캐릭터가 아예 삭제됐어요. 아, 제발. 나를 제외한 모든 사람들의 캐릭터가 아예 삭제되는 한이 있더라도 나만 보내주십시오. 제발. 야. 그래서 뭐예요? 소설에서 하라고 그래서? 무슨 소설? 파보 로브 소서? 아, 나 갑자기 지난번에 리저렉션 알파 테스트 할 때 그 PTSD가 지금 딱 오는 것 같네요. <laughs> 액트 1 진짜 엄청 재밌게 했거든요. 야, 씨, 이렇게 재밌게 했는데 안다이를 잡고 액트 2 딱 가자마자 아, 이 액트를 몇 번 깨야 되냐? 액트 1, 2, 3, 4, 5, 액트 1, 2, 3, 4, 5, 액트 1, 2, 3, 4 5를 15번 깨야 되잖아요. 내가 볼 땐 많이 하면 열흘 할 것 같은데 이거. 열흘 하실 거면은 파보로 말고 가슴이 시키는 걸로. 그치. 그러니까 내가 아마존을 하겠다는 거예요. 내가 POE 할 때 늘 얘기하잖아요. 무조건 좋고 센 걸로 해라. 늘 얘기하잖아요. 아, 이거 하지 말까? 아, 선물 받아놓고 안 하기도 뭐하고 씨. 바빠 죽겠는데 이거 공부해야 되나 이거까지. 이게 무슨 말이야 대체 이게. 글은 한글이요, 숫자는 아라비아 숫자인데 뭔 말인지 모르겠네. 스트렝스 근접무기 MT르, 명예 근접무기 ML 아이드 티르솔. 글은 한글인 거 보니까 내가 읽을 수는 있겠는데 이게 뭔 말이야 이게. <laughs> 미쳐버리겠네 진짜. 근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 룬 워드가 패스 오브 엑자일의 그 링크 있잖아요. 그 링크가 여기서 나온 거예요. 이 개념을 따라해가지고 패스 오브 엑자일의 그 링크 개념을 만든 거예요. 이렇게 gem 넣어가지고 하는 거. 해야 해야. 아이디 뭘로 하지? 아이디는 제임스 underbar 엠피스. 괜찮은 것 같아. 문 바로 안 열어줄 것 같은데요. 아, 그러면은 저는 정말 하고 싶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은 디아블로 플레이를 못하는 거죠. 정말 하고 싶었음에도 불구하고 선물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할 의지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. 아, 멘탈만 천상계 어서와요. 그리고 정확하게 얘기하죠. 엠피스 더 네팔렘이 아니고 엠피스 더 퍼스트 네팔렘. 뭔 말인지 알겠죠? 한참 뒤에 들어오시겠구만. 무슨 퍼스트인가요? 죄송하지만 지금 게임하는 사람 있나요? 어차피 다 같은 입장에서 무슨 짬을 끊고 있어요. 다 똑같은 화면 보고 있는 거면서. 오케이, 난 기다린다. 플레이. 그렇지. 난 간다. 어디로? Sanctuary. 난 간다고!
망할 특혜.
<laughs> 이게 바로 서타레마 특혜입니다. 대문자 되나? 오케이. 간다. 왜 이렇게 아줌마 됐어 이렇게? 되게 젊었던 것 같은데 원래?
어서 오시오.
아, G가 아니구나.
반갑. 어디로 가고 싶소?
나는 아카라.
아, G, 아, 자꾸 G를, 로스트아크 때문에 자꾸 G 누르게 되네.
보이진 자네가는 고위사제.
아, 이 로스트아크, 씨.
이 땅에서 그림자를 몰아내리라.
이 땅에서 그림자를 몰아내리라. 나도 문 열어줘. 여러분들은 진정성이 없잖아요. 내가 지금 게임이 재밌는 거는 디아블로2가 재밌다기보다 여러분들이 못하는 상황에서 나 혼자 하보니까 되게 되게 재밌네요. 근데 본격적으로 많은 분들 접속하기 시작할 쯤이 되면은 저는 자러 가야겠습니다. 알겠죠? 말도 안 돼. 어떻게 뚫으셨나요? 진정성. 게임을 하고 싶다. 나는 정말 디아블로2를 하고 싶다. 난 디아블로2를 좋아한다. 난 디아블로2의 오랜 팬이다. 알겠죠? 룰렛 돌려서 아마존 걸리신 거예요? <laughs> 아니요. 그냥 제가 아마존 하는 건데요. 몇 마리? 5마리. 거의 끝났네? 얘 잡으면 4마리. 4마리가 여기 몰려있을 거라고. 어? 아니, 잠깐만. 상당히 깔끔하게 잡고 온 것 같은데? 이거 어떻게 된 거? 4마리라고? 아니, 어떻게 4마리야? 이해가 안 되네? 아, 이쪽, 아, 내 이쪽 안 박혔구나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여기 2마리 있죠? 오케이. 갑니다. 밝아지고 말았어요.
이제 자매들이 날 신뢰하.
오, 로딩 왜 이렇게 빨라? 장난 아닌데? 왜 난 안 뜨지? 어떻게 얘기하는지 모르겠네요.
듣고 있어.
그냥 진정. 이거 가스라이팅이죠? 세계 1등 엠피스. 내가 바로 세계 1등이다. 왜냐고요? 난 세계 1등이니까. 디아블로2 세계 1위 아마존. <laughs> 지금 다 하고 있는 거죠 지금? 내일 아침에 해야 될 아침 아직도 못하고 있어요? 나 어떻게 들어온 거지? 아, 설마 이거 그거 아니야? 잠깐만, 이거 설마 스트리머 특혜 그거 아니겠지? 여러분, 내가 요청하지 않았어요? 내가 달라고 한 적도 없어요. 아, 미안합니다.
마나가 필요해.
만화 사와요. 아, 무슨 애도 아니고 만화를 사요. 아, 무슨 애도 아니고 만화를 사요. 아니, 길 어디야? 아, 여기가 아닌 게 맞네. 여기로 가야 되네 지금. 아, 이게 한글이니까 헷갈리네. 지금 이거 보니까 스토니필드인데 스토니필드가 아니잖아. 여기 돌아가야 되잖아 지금.
내 군대가 너희를 멸하리라.
뭐냐, 핏빛 큰 까마귀. 아, 정말 번역하니까 진짜 볼품없네. 굉장히 간지났었는데. 오, 무빙 지리는데. 잡았어. 아닌 것 같... 어? 아니지? 바로 되는 거지? 바로 되겠지 뭐. 날 흑하게 하지 마요. 30일간의 온라인 접속하지 않았으면 로그인 약간 무슨 개소리야 이게. 야, 플레이? 되나? 아, 잠깐만, 나 잡은 거지 방금? 아, 그치. 아, 야, 야, 나 못 잡은 줄 알았으면, 야, 이씨, 다시 갈 뻔했는데. 아, 고맙습니다. 여기서도 캐선컨을 하시네. 아, 그럼요. 캐선컨은 기본 아니겠습니까? 제일 어려운 아마존? 아마존 누가 어렵다고 하던가요? 어렵다고 생각하니까 어렵게 느끼는 겁니다. 쉽다고 생각하면 어려울 게 없어요.
아마 좀 괜히 했나? 저는 별로 하고 싶지 않았는데 시청자분들이 하도 강권하게 하셔가지고 하긴 했는데, 아, 6레벨이다. 니네는 끝났다 이제. 근데 어떡할래 이제 니네. 냉기화살, 마법화살 어떡하지? 와, 나 잠깐만. 와, converting이 여기도 있었구나. 아, POE가 정말 디아블로2에서 많은 영향을 받았구나. 초등학교 때 할 때는 이게 뭔지도 모르고 그냥 했는데, 와, 기가 막히네. 칼 쓰는 거 보니 귀때기 좀 모으겠는데요? 아, 그럼요. 귀때기 따이지 않을까요? 아이, 무슨 얘기하는 거야. 장난 아니지. 뭐야, 튕겼어. 뭐 튕겼다고요? 튕겼더니 하고 있었단 말이네? 서버가 별로 안 터졌나? 다른 일반 유저분들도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게 갑자기 좀 재미가 없네요. 자러 가야 될 것 같은데. 어? 무기 왜 떨고 이거? 아, 이거 시체 찾으러 가야 되지. 아, 그치 그치. 안 돼! 난 천천히 담대하게 할 거야. 방심하지 않고 한 방씩 천천히. 야! 아! 아이, 개 같은 게임을 봤나 이거. 사이러스보다 힘들어 보이는데요? 아, 그럴리가. 야, 야, 이건 먹게 해줘야지. 그치 그치 그치. 매우 강함, 매우 빠름. 뭐야 이거? 안 돼! 오, 저 뭐야 이거? 오, 내가 비쳐. 야, 이거는 조금 놀라운데? 여기 내가 내 캐릭터 비치는 보이죠? 야, 노력 좀 했는데 <laughs> 목소리가 왜 이렇게 해맑아?
대장장이 망치는 호라드림 망치를 들고 왔어.
약간 로스트아크 목소리인데 이게 약간? 아니, 뭐 목소리가 어때야 한다는 건 없는데. 어? 내가 뭐 누른 거지 방금? 내가 방금 뭐 눌렀어요? 내가 실수로 누른 거 인정할게. 생성해. 제발. 괜찮아, 그럴 수 있어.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당황하지 않고 keep calm and going 하면서 기도하는 거죠. 하루 1시간 플레이 시간 모두 이용하셨습니다. 아이씨, 어이가 없네. 야, 내가 실수로 그거 좀 잠깐 눌렀기스러니 잠깐 이게 지금 안주 시켜야겠는데요? 이미 이거 27도짜리 소주 다 먹었는데 이거를? 아, 멍청한 놈. 내가 그걸 왜 그랬을까? 아니, 내가 나가고 싶었던 게 아니에요. 아, 제발 나만 접속되게 해주세요. 제발. 그 시청자분들 오장육부를 다 shrinking 되게 제발 제발 나만 되게 해주세요. 우리 시청자 모두 안 되게 해주고 나만 되게 해주십시오. 부탁합니다 진짜. 저는 캐릭터가 아예 삭제됐어요. 아, 제발 나를 제외한 모든 사람들의 캐릭터가 아예 삭제된 한이 있더라도 나만 보내주십시오. 제발. 뭐지 왜 난 안 튕기지? 뭐지 왜 난 안 튕기지? 라고 말하는 사람 특. 캐릭터 못 만들었음. 진정성 순서대로 접속 받아주는 중 수고염 이라고 말하는 사람 특. 캐릭터 못 아까 제가 얘기한 대로 됐네요. 저는 너무나 디아블로 3 2 방송을 하고 싶었지만 우리 블자께서 나에게 코드까지 주시니까 하게 됐지만 전 정말 너무나 하고 싶었지만 이 서버의 상황상 못하게 되었다는 점. 된다! 아니네. 캐릭터 사라졌습니다. 환불 요청할까요? 환불 안 해줄 것 같은데? 나도 아예 나갔다 올까? 나갔다 왔는데 제임스 엠피스가 사라져 있다면 야. 야! 아니, 아까 하나 있었잖아. 뭔 소리 하는 거야, 지금. 잠깐, 뭐야. 야, 내가 저 한 시간 동안 한 역사가 있는데, 이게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. 저, 미안한데 야마돌기 하지 마요. 잠깐만, 이거 아니잖아. 아, 진심으로 보면 보이네요. 오케이. 진심으로 봅니다. 내가 한번 확인하면 돼요. 이름을 똑같이 만들어 보면 돼. 그럴 리가 없겠지. 설마. 아, 그치. 이게